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금융권 취업을 도와드리는 불스메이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제 우리은행에 이어서 우리은행이 하반기 첫 이제 은행 공채를 시작하고 지금 오늘이 8월 29일인데 오늘 이제 서류가 마감이 됐습니다. 우리은행도 상당히 많이 지원을 해주셨어요. 제가 첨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요청을 오는 걸 다 받아봤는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지원하셨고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도움을 요청을 하셨었는데 다행히 제 도움을 받고 모두 지원을 무사히 마치셨습니다. 이제 쉴 시간이 없어요. 근데 바로 또 끝나자마자 또 하나은행이 떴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선 다루지 않겠지만 기업은행도 지금 동시에 떠가지고 제가 아주 바빠질 것 같은데 더 <laughs> 쉴 수가 없네. 아무튼 오늘은 하나은행 자소서 가이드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 소개 드리면 저는 삼성증권 출신이고요. 저는 이제 2019년 하반기에 취준을 했고, 그때 당시에 이제 4대 은행 서류 합격했고, 그리고 삼성증권도 합격했고, 다수 증권사도 서류를 합격해, 저는 서류를 다 합격했습니다. 서류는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고, 공채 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소서 가이드를 드릴 수 있는 자격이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 오른쪽 상단에 이제 스캔해보시면 QR코드, 제가 어떤 서비스 하는지 아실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그리고 혹시 금융권 취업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QR코드를 스캔하거나, 아니면 이제 크몽이나 숨고 또는 네이버나 아니면 어디든지 불스메이커라고 검색하시면 제 서비스를 만나보실 수 있을 테니까 도움이 필요하시면 꼭 저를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은행이, 아니, 하나은행이 자꾸 계속 우리은행 하다가 하나은행이 공채를 시작했어요. 이제 우리은행 다음으로 하나은행이 공채를 시작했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부가 이번에 금융권 채용을 늘리라고 압박을 했기 때문에 아마 거의 모든 시중은행이 채용을 할 거고, 증권사 또한 상반기에는 별로 없었어요, 채용이. 근데 하반기에 채용 규모가 엄청 커질 거다라고 알고 계시고, 금융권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번 하반기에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꼭 어디든지 하나는 가셔야 한다. 가셔야 하는 상황이다. 또 내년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번에 가셔야 된다. 그래서 이번에 사활을 걸어서 잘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9월 25일까지 하나은행 접수하고요. 하루 전날까지는 최소한 접수를 해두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25일 6시까지예요. 25일 자정까지가 아니라, 그러니까 미리미리 24일에 지원 마감하시길 바랍니다. 자, 하나은행 요거는 이제 어제 진행한 이제 채용 설명회에서 나왔던 얘기인데 총 200명 내외로 이제 모집을 할 거고, 일반이 3자리고 합계가 3자리니까 최소한 일반은 일반 직군, 그러니까 일반 행원이죠. 일반 직군은 100명 이상 뽑는다. 그리고 제 추산컨대 100에서 120, 많으면 150명까지 뽑을 거고, 기타 직군이 나머지 한 자리에서 두 자리니까 기타 직군 합쳐서 한 50에서 100명 내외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자소서 문항을 볼게요. 우리 하나은행의 자소서 문항은 를 살펴보기 전에 일단은 주의사항부터 보셔야 됩니다. 빨간 글씨로 써놨어요. 자소서상 블라인드이기 때문에 성명, 성별, 그러니까 이름이나 성별, 학교명이나 가족 직업이나 뭐 이런 본인과 관계없는 것들이랑 그리고 본인을 특정할 수 있는 정보들은 기재를 하지 말라고 했어요. 아무리 자소서를 잘 써도 이런 거 하나 때문에 이름을 썼다 하나 때문에 자소서 탈락할 수 있으니까 꼭 이제 블라인드라는 걸 명심을 하시고 여기 쓰지 말라는 건 쓰지 마세요. 그리고 특수문자도 웬만하면 쓰지 말랍니다. 오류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냥 쓰지 마세요. 쓸 생각을 하지 마시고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은행은 네 가지 자소서 문항이 있어요. 각 800자고 동일하게 분량이. 첫 번째는 지원동기, 두 번째는 두 번째부터 네 번째는 이제 하나은행의 인재상과 관련된 키워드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다른 은행과 비슷해요. 어차피 물어보는 건 지원동기, 뭐 조직 적합성, 협업 역량, 뭐 그리고 개인의 가치관, 뭐 이런 걸 묻기 때문에 일맥상통한 자소서가 유지가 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다만 요 인재상 키워드가 하나씩 배치가 됐기 때문에 그 관련된 걸 각각 작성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지금부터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하나은행의 이 인재상은 크게 온기, 용기, 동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단어는 누가 쓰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직관적이지는 않아요. 뭐 어떤 내용을 말하는지는 온기, 그럼 뭐 인간성, 용기는 뭐 그럴만한데 동기는 뭐 대체 뭘까? 성장에 대한 동기. 그러니까 뭐 성장하는 사람을 좋아한다 요거겠지만 옆에 우리은행, 국민은행 보시면 얼마나 직관적이에요. 아, 물론 하나은행은 좋은 은행입니다. 좋은 은행이긴 한데 직관적이지가 않은 인재상을 지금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하나은행, 죄송하지만 하나은행 혹시 채용 담당자분이 보신다면 제가 건의를 드릴게요. 하나 인재상을 좀 명확하게 누가 봐도 단어만 봐도 직관적이게 만들어놔야지. 뭐 인재상을 아닙니다. 하나은행은 훌륭한 은행이에요. 화이팅. 아무튼 그렇다. 세 가지 키워드가 있다. 인재상에 알고 계시고 어차피 몰라도 돼요. 왜냐면 자소서에서 친절하게 앞에 보시면 각 인재상마다 문항을 적어놨기 때문에 아마 취준생분들은 따로 인재상을 학습하시거나 뭐 이럴 필요는 없어요. 봅시다. 지원동기예요. 1번은 하나은행에 지원한 이유를 본인의 지원 부문과 연관지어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800자고요. 이 문항은 지원동기예요. 보통은 요즘에 지원동기랑 개발 역량 과정, 지원 직무의 역량 과정, 그 역량을 어떻게 개발해 왔는지 두 가지를 동시에 묻는 게 약간 트렌드긴 한데 뭐 이건 물론 기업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은행처럼 지원한 이유만 물어보는 이제 스타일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가능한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나왔으니까. 네, 하나은행 지원한 이유가 뭐냐. 근데 여기엔 두 가지가 숨어 있어요. 첫 번째는 왜 하필 그 수많은 직무 중에 은행원을 선택했냐 한 가지랑 왜 하필 그 수많은 은행 중에 하나은행에 지원하냐, 이 두 가지를 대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물어보는 게 하나은행에 지원한 이유와 본인의 지원 부문에 지원한 이유 두 가지를 자연스럽게 어필을 해주셔야 돼요. 하나은행만 지원하는 이유를 쓴다면 50점짜리 자소서를 작성하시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왜 해당 직무에 지원하느냐? 요거를 어필해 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분량이 800자니까 400자, 400자 정도로 배치를 시키면 되겠죠. 직무 지원 동기와 그 다음 하나은행 지원 동기, 이렇게 두 가지 나눠서 배치를 해주시면 아주 이제 구조가 잘 짜여진 자소서를 작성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해당 직무 지원 동기입니다. 해당 직무와 관련된 경험을 제시해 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일반 회원이면 은행 인턴을 했던 경험이 있으면 가장 베스트고, 아니면 뭐 제가 첨삭하면서 보니까 이미 실제로 이 은행에 근무하고 계신 분들 중에 이직을 생각하고 신입으로 지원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런 경우에 실제 업무 경험이 있으면 이 업무 경험을 바탕으로 이 업무가 어떤 점이 좋았고 이걸 왜 하고 싶고 이걸 왜 계속하고 싶은지 어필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상 가장 강력한 지원 동기예요. 왜냐하면 실제 업무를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다른 지원 동기보다는 가장 좋은 소재다. 하지만 이제 우리 취준생분들은 인턴이나 은행 업무 경험이 없는 분들이 더 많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냐? 요거는 이제 예를 들면 아르바이트 경험이 보통 있으실 거예요. 어차피 은행의 핵심 서비스는 고객 응대입니다. 금융권 기업들의 대부분의 핵심 사업은 무조건 고객을 응대하는 사업이에요. 고객을 응대함으로써 중개자 역할을 수행하고 금융기관은 그렇기 때문에 고객 영업이 반드시 필수적으로 어디든지 개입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아르바이트를 했던 경험 또한 고객을 응대했던 경험이기 때문에 그거조차 은행 직무와 유사하게 풀어낸다면 지원 동기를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르바이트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때 고객 응대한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그 고객이 뭐 어떤 점이 불만이었는데 이걸 해결해 드리면서 고객 응대 역량이 있다는 걸 저는 알게 됐고, 그리고 고객 응대하는 걸 좋아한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은행원은 마찬가지로 교육 지식이 필요하지만 고객을 응대할 수 있는 역량이 가장 중요한 역량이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이런 역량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은행원을 선택했고 하나은행에 지원할 겁니다. 라고 제시를 해주셔야 돼요. 물론 이거는 금융권 직접 경험, 업무 직접 경험을 한 것보다는 약해요. 하지만 오히려 진짜 대학생 입장에서 담백한 자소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자소서를 읽는 인사 담당자라면 나는 이런 경험조차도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좋게 볼 거예요. 되게 순박하잖아. 이게 꾸며진 것 같지 않고 진짜 자기 얘기를 하는 것 같은 자소서 또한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고객을 응대하는 경험이 있으면, 유사 경험이 있으면 그걸 제시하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은행이 왜 지원하는가? 왜 하필 그 수많은 은행 중에 국민은행도 있고 너 얼마 전에 우리 은행도 지원했을 거고, 근데 왜 하필 하나은행이냐? 우리는 사실 알고 있어요. 우리는 사실 모든 은행에 지원합니다. 맞죠? 나도 그랬어요. 나도 4대 은행도 지원했고 IBK 뭐 상하부 다 지원했어. 아는데 이거 인사 담당자도 알아요. 하지만 우리는 이제 꼭 하나은행에 입사를 하고 싶다는 가면을 써야 되기 때문에 하나은행이 왜 좋은지, 내가 왜 하나은행에 끌리는지 요거를 써주셔야 됩니다.
하나은행에 지원하는 동기를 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은행 서비스나 상품을 이용했던 나의 경험을 통해서 제시하는 경우랑, 두 번째는 그런 게 없으면 하나은행 뭐 계좌도 없고 이용해본 적도 없어. 이런 경우에는 기업 분석을 통해서 어떤 점이 좋고 하나은행이 강점이 뭔지를 파악을 해서 그거를 자소서에 쓰면서 하나은행이 이렇게 좋기 때문에 나는 하나은행에서 행원 직무를 수행하고 싶다라고 제시를 하시면 돼요. 보통 대부분은 2번으로 쓰세요. 그러니까 기업 분석을 통해서 지원 동기를 만들어내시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하나은행에 대한 본인의 직접 경험을 어필을 하면서 지원 동기를 쓰는 게 훨씬 더 강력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당연해요. 지금 되게 뭐 쓰시는 분들은 이제 앞으로 기업 분석, 하나은행 기업 분석을 막 열심히 막 사업 보고서 보고 뉴스 찾아보고 뭐 구글 찾아보고 뭐 온갖 거의 정보를 다 찾아보실 거예요. 지금 이 지원 동기를 만들어내려고. 하지만 그건 이 하나은행에 쓰는 지금 내가 봤을 땐 한 수천 명에서 많게는 수만 명까지 쓸 수 있는데, 그 중에 당신과 똑같이 인터넷을 통해서 기업 분석을 하는 사람이 내가 봤을 땐 80% 이상이에요. 이 말은 이 인사 담당자가 이 접수가 마감되고 자소서를 다 보면 아, 거기서 거기인 말만 써 있을 거란 말이에요. 안 그렇겠어요? 소스가 똑같은데. 뭐 본인이 뭐 유독 기업 분석을 잘해서 누구도 발견하지 못한 걸 발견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확률이 더 커요. 그리고 대학생이니까 현직에서 강점으로 생각하는 게 어떤 건지도 잘 모를 거고, 제 생각은 그래요. 그래서 차라리 그럴 바에는 남들도 뻔하게 쓰는 그런 하나은행의 강점보다는 당신이 하나은행을 이용했던 경험이 있으면 그걸 제시해주는 게 기업 분석을 아무리 잘하는 것보다 100배, 10배, 100배는 나아요. 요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차피 뻔한 기업 장점을 쓸 바에는 자기 얘기를 어필하는 게 낫지. 그리고 이 자기소개서잖아요. 내 첨삭을 한 100건 이상 하면서 느끼는 건데, 자기 얘기를 안 쓰고 인터넷에서 찾아온 얘기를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자기소개서는 자기의 경험을 어필하는 게 자기소개서라는 걸 왜 모르는지 모르겠어. 제발 자기 경험을 자기소개서에 써주세요. 그냥 일반적인 정보들을 그냥 끌어와서 쓰는 게 아니라 본인 경험을 써주시란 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다. 하나는 하나은행의 이용 경험을 제시해서 뭐가 좋았고 그래서 하나은행이 좋아서 입사를 하고 싶다는 거 하나랑, 그 다음에 일반적인 기업 분석을 통해서 강점과 경쟁력을 찾아서 그걸 지원 동기로 쓰는 방법 두 가지가 있고, 더 좋은 건 본인의 직접 경험이다 라는 걸 명심해 주시기 바래요. 경험이 없으면 어쩔 수 없이 기업 분석을 통해서 써야 되고, 그렇게 할 거면 제대로 기업 분석을 해서 어떤 게 진짜 강점인지 찾아내야겠죠. 혹시 못 찾겠으면 저를 찾아오세요. 그래서 2번을 1번으로 가면 이 밑에 써놨듯이 하나은행이 제공하는 어떤 서비스를 이용해 봤더니 와, 이거는 다른 은행에서는 접할 수 없는 엄청난 신박한 상품이었어. 물론 이런 게 별로 없겠지. 왜냐하면 은행 상품이 다 거기서 거기니까. 하지만 그래도 찾아내야 됩니다. 그 어려운 걸 해내야 우리는 서류에 합격할 수 있어요. 나도 취준 때 그랬고. 그래서 이런 서비스 이용해 봤더니 와, 이건 넘사벽이다. 그래서 이거 하나은행이 독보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은행에 입사하고 싶었습니다. 라고 어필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래서 예시예요. 제가 만약에 쓴다면 이렇게 쓸 것 같아요. 하나은행 지점에 방문해 했더니 고객으로 방문한 거예요. 나는 옆자리에 보이스피싱을 피해자를 구제하는 직원분을 봤어요. 당시 직원분은 안절부절하는 고객님의 모습을 보고 보이스피싱을 의심해 경찰에 신고 했고 그래서 해결을 했어요. 이 경험을 보고 이 경험을 통해서 이게 나의 경험이잖아요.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나의 경험이잖아. 하나은행은 고객의 돈을 내 돈처럼 소중히 여기는구나. 이 하나은행은 진정한 고객 중심 경영을 실천하는 은행이구나. 이런 걸 깨닫고 고객 중심을 가장 최우선으로 두는 하나은행이 매력을 느껴서 하나은행에 지원합니다. 라고 쓰는 게 두 번째로 봅시다. 기업 분석을 통해서 쓰는 것보다 나아요. 하나은행은 2009년 은행권 최초로 스마트폰 뱅킹 서비스를, 이거 벌써 식상하잖아. 근데 이 80%, 90%의 취준생들은 이렇게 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안 봐도 알아. 구글에서 네이버에서 뭐 그냥 뻔한 소리 갖다 쓰겠지. 좋다는 소리. 본인이 인사 담당자라 생각해보세요. 80%, 90%의 지원자가 이렇게 쓸 거예요. 그럼 과연 차별점이 있을까요? 그리고 게다가 이건 1번 문항이에요. 1번 문항은 자소서 전체 중에 가장 중요한 문항이에요. 가장 처음에 나오기 때문에 첫인상이 중요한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되는데 이렇게 써도 합격할 수 있어요. 합격은 할 수 있어요. 근데 불리하다. 이렇게 쓰는 사람보다 이렇게 쓰는 사람이 불리하다는 사실을 명확히 인지하고 쓰세요. 쓸 거면. 그리고 잘 쓰세요. 못 쓰겠으면 찾아오시고. 그리고 만약에 쓴다면 아 진짜 내가 하나은행 경험이 없어. 아무것도 모르고 거래도 없었고 계좌도 없어. 근데 써야 된다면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쓸 것 같아 나는. 은행권 최초로 스마트폰 뱅킹 서비스를 개시했습니다. 은행권 최초로 했다잖아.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이처럼 급변하는 금융 환경에 가장 빠르게 적응하는 게 하나은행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변화와 혁신의 최선봉에 서 있는 하나은행이 입사하고 싶습니다. 라고 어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나쁜 자소서는 아니에요. 근데 제 눈엔 그냥 뻔하디 뻔한 자소서일 뿐이다. 하지만 요거조차 못 쓰는 취준생이 내가 봤을 때 50% 이상이에요. 이렇게도 못 쓰는 취준생들이 상당히 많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작성 방식은 두 가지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 혹시 기업 분석하실 때 도움되는 만한 사이트예요. 오늘 은행연합회에서 제공하는 은행 통계 정보 시스템과 금감원에서 제공하는 금융통계 정보 시스템이 있는데 여기 들어가시면 기업들의 이 사업 부문별 매출 현황과 그리고 어떤 기업이 어떤 매출, 시장 점유율이 어떤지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 물론 사업보고서에도 파악할 수 있지만 사업보고서는 뭐 여신이나 수신 뭐 이런 대표적인 시장 MS만 나오기 때문에 기업 분석으로 쓰기에는 한계가 조금 있고 진짜 기업 분석을 디테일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가지 사이트를 검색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뭐 그냥 구글에 은행 통계 정보 시스템 이렇게 치면 바로 나올 거예요. URL은 따로 안 달았습니다. 그 다음 2번 문항이에요. 조직적 적합성입니다. 이것도 다른 어느 기업에 물어보는 협업 역량을 묻고 있는 문항이에요.
2번 온기. 온기가 여기서부터 이제 인재상의 키워드가 나옵니다. One team mindset으로 성공적인 협업을 이뤄낸 경험에 대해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 작성하고 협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무엇인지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800자입니다. 자, 이 문항은 조직 적합성 문항이고 당신은 우리와 남들과 함께 일할 만한 사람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문항이에요. 이 문항의 핵심은 과거 팀 활동이나 팀 프로젝트나 팀 과제나 대외 활동 등에서 우리는 수도 없이 다른 사람과 협업해서 팀을 꾸려서 어떤 경험을 했던 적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 중에서 아무거나 말고 결과가 좋았던 것, 수상을 했거나 몇 위를 1위를 했거나 뭐 2위도 상관없고, 그리고 성과를 냈던 경험, 뭐 입상을 해서 우수상을 받았다, 또는 협업을 해서 어떤 매출 개선을 이끌어냈다, 이런 사례, 그러니까 이런 결과. 사실 많은 취준생들이 모르는 부분이 있는데 자소서나 채용 과정의 본질은 나의 과거 성공 경험을 끌어와서 나는 입사 후에도 비슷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를 증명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자소서에는 무조건 과거 성공 사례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소서 문항에 실패했던 경험이 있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를 제외하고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무조건 구체적으로 증명 가능한, 객관적으로 증빙 가능한 과거 성과를 소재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왜냐? 이 사람의 과거가 입증이 됐으니까 인사 담당자도 충분히 뽑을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이 본인 주장만 해. 저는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에요. 뭐 열심히 공부했고요. 뭐 맨날 뭐 야근했고요. 이런 소리를 쓰면 탈락하는 겁니다. 그래서 야근을 하고 맨날 공부를 해서 네가 무슨 결과를 냈는데가 더 중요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해서 너 결과가 이런 결과가 뭔데? 이게 현실입니다. 이게 있어야 합격을 하는 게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과거 대단한 게 아니어도 상관없으니까 구체적인 증빙 가능한 결과, 성공 경험을 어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저는 협업 역량 관련된 문항이 나오면 자소서를 쓸 때, 과거에 취준할 때 저는 서포터즈 수상 경험을 통해서 제시를 했어요. 저는 신금투, 지금은 신한투자증권인데 신한투자증권 대학생 서포터즈 활동하면서 이제 팀 대상 그리고 개인 최우수상을 수상했어요. 이거 딱 들어도 아, 얘는 협업 역량이 뛰어난 사람이겠구나 바로 알잖아요. 왜냐? 왜냐? 결과를 입증했기 때문이에요. 수상 경험을 바탕으로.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걸 쓰면 편하게 서술할 수 있어. 왜냐? 이미 난 검증이 된 사람이거든. 수상 경험을 통해서. 그러니까 그래서 이 결과가 중요하다는 소리예요. 결과가 좋은 걸 소재로 써야 서술하는데 편하고 그 논리에 대한 입증력도 강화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예를 들면 저는 신한투자증권에서 서포터하면서 팀 대상 수상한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서로를 신뢰하고 응원하며 즐겁게 모으고 어떤 또 구체적인 활동을 했고 그 결과 개인 최우수상과 팀 대상이라는 성과를 도출했습니다. 아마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도 제가 이미 초반에 저는 팀 대상 받았어요. 에서 이미 저의 협업 역량은 검증이 끝났어요.
이 뒤에 서술되는 내용들은 그저 그냥 그 내용을 뒷받침하는 내용이 사족일 뿐입니다. 자소서 이런 식으로 첫 문장에서 입증을 해놓고 쓰는 거랑 입증 결과가 없이, 그러니까 구체적인 증빙 경험 결과가 없이 주저리 주저리 나열해서 그거를 억지로 막 증명해내려고 하는 거랑 차원이 다릅니다. 당연히 합격률도 다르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과거에 본인이 수상이나 뭐 좋은 결과를 냈던 팀워크 경험을 제시해라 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직무적합성이에요. 목이 아파서 잠시만요. 직무적합성인데, 3번 문항은 직무적합성과 기업적합성이 두 가지가 섞여 있어요. 문항을 볼게요. 새로움에, 이것도 이제 인재상 키워드죠. 용기. 용기란 새로움에 도전하거나 변화에 적응했던 경험인가 봐요. 그런 경험을 작성하고 이를 통해 어떤 걸 배웠고 그걸 은행원으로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라고 묻는데, 이거는 인재상에 대한 키워드를 묻기 때문에 기업 적합성, 너가 우리 기업의 인재상과 적합하느냐도 묻는 얘기지만, 묻는 문항이지만, 한번 하나 더 얘기하면 이걸 통해서 은행원으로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물어보기 때문에 이거는 직무 적합성과도 관련이 있는 문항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 동시에 물어보는 거다. 근데 친절하게 거기서는 어필할 게 정해져 있어요. 직무 적합성은 도전 정신과 적응력입니다. 새로운 변화에 적응했던 경험 또는 새롭게 도전했던 경험이니까 은행원뿐만 아니라 모든 직장인이 이런 도전 정신과 적응력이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요 직무 적합성과 인재상을 동시에 묻는 문항이다. 이거는 어떻게 작성해야 되냐? 과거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 성공적인 결과를 냈던 경험. 내 방금 앞에서 설명한 거랑 똑같아요. 그냥 경험이 아니라 본인이 도전했거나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을 해서 수상을 했거나 아니면 결과로 입증될 만한, 수치로 입증될 만한 경험, 결과 사례를 활용을 하셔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유는 앞에 설명했던 거랑 똑같아요. 어떻게 작성하냐? 이런 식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도전해서 변화에 적응했던 성공 사례 작성 방식이에요. 어릴 때 갑자기 어떤 사유로 낯선 타지인 베트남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당시 언어부터 문화까지 모든 게 낯설었어요. 하지만 먼저 적극적으로 현지인들에 다가가는 적극성으로 뭐뭐뭐를 했고 뭐뭐뭐를 했겠죠. 그 결과 졸업할 때 학생 대표로 선정돼 연설을 하기도 했습니다. 라는, 이거는 수치로 나타나진 않지만 어쨌든 성공 경험이 어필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스토리를 차용을 해서 과거에 내가 어떤 거 되게 성공적이었지? 어떤 경험들 중에 결과가 성공적이었던 경험들이 뭐 있지? 하는 소재들을 모두 찾아내서 그 소재들을 쫙 리스팅한 다음에 이런 문항이 나왔을 때 쓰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것도 과거 성공 경험을 차용을 해야 된다라는 점 명심을 해주시길 바래요. 마지막 문항. 제가 이 제목을 잘못 썼는데 지원 동기가 아니라 이건 성장 과정인데 잠시만요.
아, 네. 지원 동기는 아니고 성장 과정입니다. 죄송해요. 본인의 성장, 이것도 이제 인재상 키워드 중에 하나인데, 본인의 성장이라는 자발적 동기를 바탕으로 목표를 수립해서 실천했던 경험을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800자 똑같고요. 요거는 이제 기업에 적합한지, 기업 적합성을 묻는 문항이에요. 또 다른 말로는 인성 역량을 묻는 문항입니다. 이 지원자의 이 성장, 이 지원자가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하는 사람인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도전해서 자기 성장, 자기 개발을, 자기 발전을 이끌어 나가는 사람인지 보기 위해서 나온 문항이에요. 요거는 직무 적합성과 조직 적합성이랑은 약간 별개고, 기업 적합성, 인재상에 적합하느냐를 판단하기 위해서 이제 묻는 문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똑같습니다. 계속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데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이 문항은 과거에 본인이 부족한 점을 발견했고 어떻게 보완해 나갔고 그 결과는 좋았던 걸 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뭘 했는데 실수나 실패를 했어요, 한번. 그 다음에 아, 내가 이 점이 부족하구나 깨닫고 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스스로 노력했던 어떠한 과정이 있었겠죠. 그 과정들을 어필하고 나서 마지막에 그 결과 이러이러한 성공 사례, 성공 경험 또는 성과가 났다 는 걸 어필을 하시면서 마무리를 하시면 좋고, 요거는 4번 문항이기 때문에 자소서 전체의 마지막 문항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문항에는 항상 우리은행 입사 후 이러이러한 회원이 되겠습니다 라고 아름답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일단 정리를 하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제가 방금 이 문항은 부족한 점을 발견하고 스스로 보완해 나갔던 과정과 그 결과를 어필하라고 했죠. 미국 유학을 하면서 인종차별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던 적이 있습니다. 중략하고, 하지만 현지인만 가입하는 동아리에 내가 가입하고 싶다고 적극적으로 의사를 타진했어요. 그리고 합류를 했습니다. 가까스로. 뭐뭐를 합류해서 뭐 하고 뭐 하고 했겠죠. 그 결과 유학 목적이었던 어학 역량 상승은 물론이고 해외 현지 친구들 100명 이상 확보하는 해외 네트워크 확보하는 데도 성공을 했습니다. 라고 이제 이것도 성과 결과가 이제 성과잖아요. 성과. 수치로 나타나지는 않더라도 구체적인 성공 이제 결과가 있잖아요. 이런 내용을 써주시라는 겁니다. 과정보다는, 이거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사실 자소서에서 과정보다는, 자소서에 묻고 있는 건 과정인데 현실적으로 더 중요한 건 성공 결과입니다. 결과. 요거는 누구도 반박할 수가 없을 거예요. 누구나 아름답게 아, 우리는 과정을 더 중시해요 하겠지만 그거는 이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 본능적으로 이 성공 결과들을 보게 되면 그 과정도 좋아 보일 수밖에 없는 게 사람 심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성공했던 결과들을 무조건 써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지금 한 20번 한 것 같은데, 그만큼 그게 자소서의 본질이고 채용 과정의 본질이에요.
다시 정리하면 하나은행 자소서의 핵심은 누가 봐도 성공했던 경험을 골라서 쓸 것. 방금 말씀드렸듯이 자소서를 포함해서 채용 과정의 핵심은 과거 성공 경험을 제시하면서 그걸 통해서 입사 후에도 나는 유사한 성과를 낼 수 있을 겁니다. 있습니다. 라고 어필하고 증명해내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성공했던 경험을 반드시 찾아서 대단한 게 아니더라도 어떤 성과 경험이 있던 경험들을, 소재들을 찾아내서 그거를 문항별로 배치를 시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길게 영상을 이게 설명드렸는데, 이 은행 자소서 가이드는 상당히 중요하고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제가 아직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은행 자소서 가이드 조회수가 뭐 400, 500개 되더라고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찾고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열과성을 다해서 지금 목이 되게 아픈데 분량도 길게 이렇게 찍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 영상에서 드리는 하나하나의 말씀들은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기억이 안 난다 싶으면 다시 한번 찾아와서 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충분히 이해가 된다면 아마 자소서를 쓰시는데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자소서 쓰기 어렵거나 아니면 나한테 어떤 경험들이 있는데 이거를 어떤 문항에 어떻게 배치시켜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크몽이나 숨고에서, 저는 숨고를 더 좋아합니다. 크몽은 수수료가 비싸요. <laughs> 그래서 그리고 이 첨삭 가격도 숨고가 더 쌉니다. 왜냐하면 크몽이 수수료가 비싸서 더 높게 책정을 해놨기 때문에 가격을. 그래서 숨고나 크몽에서 이제 노란색 원숭이나 불스메이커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 서비스를 만나보실 수 있고, 저는 첨삭도 하지만 면접이나 인적성이나 뭐 금융권 입사에 필요한 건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금융권 자소서 쓰기 막막하신 분들, 특히 하나은행 자소서 쓰기 막막하신 분들은 저를 찾아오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칠게요. 금융권 취업을 희망하시는 모든 분들 꼭 취업에 성공하셔서 억대 연봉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화이팅!